나 기쁨에 노래하리. 나 춤추며 찬양하리. 다 함께 두 손 들고 소리를 높여 불러요. 나 기쁨에 노래하리. 나 춤추며 찬양하리. 다 함께 두 손 들고 소리를 높여 불러요. 여호와 샬롬 평안을 내게 주시리. 여호와 라파 나를 고쳐주시리. 여호와 니시 승리를 내게 주시리. 여호와 이레 내 길 예비하시리.
우리 여름 성경 때 몇 찬양이죠. 전도사님도 이렇게 혼자서 찬양하고 있는데 우리 지금 비록 예배가 끝났지만 전도사님이 또 같이 하면서 같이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이 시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나 기쁨에 노래하리.
나 기쁨에 노래하리. 나 춤추며 찬양하리. 다 함께 두 손 들고 소리를 높여 불러요.
자, 다시 한번 나 기쁨에.
나 기쁨에 노래하리. 나 춤추며 찬양하리.
다 함께.
다 함께 두 손 들고 소리를 높여 불러요.
자, 여호와 샬롬 전부 다 합니다.
여호와 샬롬 평안을 내게 주시리. 여호와 라파 나를 고쳐주시리.
여호와 니시.
여호와 니시 승리를 내게 주시리. 여호와 이레 내 길 얘기하시리.
네, 반갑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비전키즈 친구 여러분, 그리고 어디서 또 <laughs> 비전키즈, 분명히 비전키즈 생일 축하와 미션 축제를 위해서 전도사님 영상을 올렸는데 다른 부서에서도 또 다른 집사님들께서도 보고 계신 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모든 분들 참 반갑습니다. 저는 비전키즈를 담당하고 있는 김평강 전도사입니다. 전도사님 갑자기 지금 현재 지금 <laughs> 전도사 촬영한 시간이 1시 15분인데 이런 점심시간에 혼자 이 슈퍼키즈 예배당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바로 우리 비전키즈 생일 축하와 또 미션 축제를 하기 위해서 전도사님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사실은 미션 축제는 저희 우리 친구들이 아직 4주차, 그러니까 어제 제가 선생님들을 통해서 미션을 보내드렸는데 넷째 주 결과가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미션 축제는 그렇게 많이 진행되지는 못할 것 같고요. 주로 오늘은 생일 축하를 위해서 이렇게 전도사님이 나왔습니다. 자, 미션 축제를 많이 안 하지만 그래도 4주차까지 그 결과를 다 확인한 후에 전도사님이 또 지난번처럼 우리 비전키즈 친구들에게 미션 그 횟수만큼 그 상품을 이렇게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전도사님은 미션 축제와 생일 축하를 이렇게 코로나 때 혼자 진행하게 되면은 항상 앞에 여러분들에게 웃음을 주기 위해서, 전도사님이 뭐 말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몸개그를 잘하는 것도 아니어서 여러분들이 항상 전도사님이 엉성한 율동을 보고 많이 웃는다라는 그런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이 고민했어요. 오늘 아침까지도 전도사님이 율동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참 많이 고민했는데 그렇지만 이렇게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이 코로나 시대 너무나 웃음이 없는 <laughs> 웃음이 찾기 어려운 이 시대 속에서 전도사님의 이 엉성한 율동을 보고서 우리 친구들이, 그리고 여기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조금이라도 한 번이라도 웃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웃으라고 제가 <laughs> 율동을 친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혼자 나왔지만 생일 축하를 사실 하러 생일 축하를 하러 지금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자, 이번 주 8월, 이번 주 아니죠. 이번 달에 8월 달 거의 다 지나갔지만 8월 달에 생일을 늦게나마 우리 비전키즈 안에서 8월자 생일을 축하하고자 합니다. 세 명의 친구가 있는데요. 바로 우리 노희찬, 김연우, 김민혜, 이렇게 세 명이 이렇게 우리 비전키즈에 나와 있어요. 8월자 생일로 전도사님에게 전달됐습니다. 혹시 전도사님 오늘 세 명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할 건데 영상에서 전도사님 저도 8월 생일인데 저는 왜 얘기 안 해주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전도사님이 오늘까지 전달받은 걸로 영상을 찍은 거기 때문에 혹시 그래도 이렇게 영상에서는 언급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늦게라도 내일이라도 당장 선생님을 통해서 전도사님들 전달해주면 생일 케이크는 무조건 전도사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었죠? 자, 8월달 생일 오늘 우리 희찬이와 우리 연우, 우리 미네 이 세 명 말고도 8월달 생일 있으면 언제든지 전도사님한테 얘기해 주시면 선물 케이크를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전도사님도 8월 생일입니다. 와, 참. 그래서 전도사님은 전도사님과 같은 달에 있나요? 우리 비전기 친구도 다 사랑하고 귀하지만 특별히 8월달 생일 친구들은 눈여겨봅니다. 전도사님처럼 이런 말하면 그렇지만 잘생겼는지 이쁜지 멋진지 매력적인지 봅니다. <laughs> 그래서 전도사님이 이렇게 내 입으로 그렇게 말하기도 그렇지만 아무튼 8월달 생일 같은 생일이다 보니까 전도사님이 좀 눈여겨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 좀 보니까 또 오늘 희찬이, 연우, 미네 보면은 참 우리 비전키즈 안에서도 너무나 잘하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우리 6학년 친구들 아니고 희찬이는 아마 4학년이고요. 연우와 미래는 5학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이 이 친구들을 위해서 혼자서 이렇게 나와서 어떻게 생일 축하를 할까? Happy Birthday to you 이 노래를 부를까? 아니면 율동을 한번 더 할까 생각했는데 그것보다는 그래도 전도사님이 손편지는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을 우리 이 세 명의 친구들을 향한 편지를 한번 써왔습니다. 우리 한번 친구들 한 명 한번 생각해보면서 편지를 썼는데 우리 한 명 다 썼어요. 희찬이, 연우, 미네한테 한 명은 다 썼는데 편지를 읽으면서 전도사님이 우리 희찬이와 연우와 미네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전도사님의 마음을, 진심을 또 전하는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생일 축하를 저희 비전키즈 하면은 친구들 앞에 나와서 우리 부장집사님께서 한 명 한 명 재밌게 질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생일 축하를 같이 하고 기도해주고 마무리하는데 저도 오늘은 이제 비대면이다 보니까 전도사님이 편지를 읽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명 다 읽고 같이 이렇게 세 명을 위해서 기도하고 오늘 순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미션 대해서 잠시 언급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전도사님 혼자 이제 처음 편지를 읽어줄 사람은요, 우리 희찬입니다. 희찬인데 그냥 읽으면은 너무 썰렁해서 전도사님이 배경음악까지 싹 준비했습니다. 자, 배경음악 잠시 틀고 올게요. 자, 되겠습니다.
자, 라디오 사연 들으면 항상 이 노래 나오죠. 자, 우리 to 희찬, 우리 희찬이에게. 자, 희찬 안녕, 전도사님이야. 방학 잘 보내고 있니? 전도사님은 이제 방학이 다음 주 월요일부터 방학이 끝이라서 너무 슬픈데 우리 희찬이는 아직 방학 잘 보내고 있니? 전도사님과 같은 8월에 태어났구나. 어쩐지 우리 희찬이가 너무 멋있다고 생각했는데 역시 8월 생일이어서 그렇구나. <laughs> 이제 알았어. 우리 희찬이 항상 세준이랑 맨 앞에 나와서 전도사님 설교 듣는다고 이렇게 고개 들면서 설교 듣는다고 목이 참 아팠을 건데 그래도 떠들지 않고 말씀도 잘 듣고 집중도 잘하고 예배도 잘 들어줘서 전도사님 얼마나 기쁜지 몰라. 그리고 전도사님뿐만 아니라 우리 비전키즈 선생님들도 그리고 부모님도 그리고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도 우리 희찬이를 정말 귀하게 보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 전도사님은 우리 희찬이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그런 귀한 사람이 되길 항상 기도하고 있단다. 늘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항상 밝게 자라주는 우리 희찬이가 되었으면 좋겠어. 코로나만 아니면 전도사님과 친구들과 함께 더 친하게 지냈을 건데 너무 아쉽다. 얼른 코로나가 없어져서 우리 희찬이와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 다시 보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지내고 남은 방학 잘 지내길 바래. 항상 하나님의 희망이 가득 찬 우리 희찬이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해. 마지막으로 생일 축하해 희찬아. 김평강 전도사님이. 아, 참 소리 좀 큰 것 같네요. 자, 전도사님이 그래도 이제 희찬이 생각하면서 이렇게 편지를 한번 적어봤는데, 전도사님은 이 희찬이도 그렇고 오늘 연우도 그렇고 우리 민혜도 그렇고 사실 또 비전키즈 친구들 이름을 한 명 한 명 기억할 때마다 그 이름이 어떤 의미일까 참 고민도 되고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근데 희찬이는 그냥 전도사님이 부모님이 참 전도사님 생각보다 더 귀하게 의미 있게 이름을 지어주실 거라고 당연하다 생각하는데, 저는 이제 하나님의 희망이 가득 찬 우리 희찬이로 자랐으면 참 좋겠습니다. 올해 생일을 이렇게 맞아서 너무나 축하드리고, 이렇게 비전키즈 우리 매주 이렇게 비전 이렇게 보면은 항상 전도사님 입장에서 오른쪽에 우리 세준이와 희찬이 항상 맨 앞에 앉아 있거든요. 그거 보면서 전도사님이 참 큰 힘을 얻고 위로를 얻습니다. 그래서 설교를 얼마나 눈을 또랑또랑한 자세로 말씀을 잘 듣는 모습에 전도사님들 감동을 주는데, 앞으로도 4학년 때만 그런 게 아니라 5학년, 6학년, 중고등부, 우리 청년대학부 결혼해서도 우리 계속해서 하나님께 이렇게 바른 자세로 예배드리는 우리 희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로 연우, 와, 우리 연우를 위해서 전도사님도 편지를 썼는데 한 번 더 연우를 위해서 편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to 연우, 연우에게. 연우야 안녕, 김평강 전도사님이야. 여름방학은 이제 다 끝나가는데 학교 가기 싫어서 힘들어하고 있는 건 아니지? 연우는 전도사님과 달라서 아마 벌써 모범생으로 벌써부터 학교 갈 준비를 잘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 전도사님이 비전키즈에 있다 보면 전도사님에게 90도로 인사하는 친구가 딱 두 명 있거든. 심지어 그 두 명 다 5학년이야. 우리 한 명은 또 소망 4반에 있고 한 명은 우리 연우란다. 그 연우 인사를 볼 때마다 전도사님이 아, 인사는 참 이렇게 해야 돼 라고 참 생각을 많이 해. 그래서 우리 연우가 항상 인사도 잘하고 예의도 바르고 해서 전도사님이 우리 연우가 너무나 착한 학생이라는 걸 잘 알고 있어. 우리 연우가 늘 그리고 미션 영상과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면 전도사님이 또 참 많이 힘을 얻고 있단다. 묵묵히 늘 우리 비전키즈의 모범이 되는 연우, 전도사님 늘 기도하고 있는 거 알지? 전도사님은 우리 연우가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이쁜 어린이가 되길 바래. 연우가 어떤 길을 가든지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연우의 길을 지켜주시고 함께 하신다는 것을 꼭 알고 늘 기도하는 우리 연우가 되길 바래. 전도사님도 항상 기도할 거고 우리 선생님 그리고 우리 부모님도 함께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 얼른 코로나가 끝나서 우리 연우와 또 비전키즈 친구들과 함께 다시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 그때 동안 건강히 잘 지내고 생일 축하해 연우야. 김평강 전도사님이. 자, 우리 연우가 사실 연우랑 이렇게 큰 많이 대화를 나눠보지 않았습니다. 연우도 우리 막 수줍음도 많고 부끄러움도 많아서 전도사님이 이렇게 말을 걸면은 이렇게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도 우리 연우만큼 또 묵묵하게 예배 매주 나오고 그리고 말씀도 정말 잘 듣고, 특별히 매주 매주 우리 전도사님은 비전키즈 학생들에게 미션을 이렇게 보내주는데 미션 거의 빠지지 않고 하는 친구들이 몇 명이 있는데 그중 한 명이 연우입니다. 연우가 부끄러움도 많고 말수는 조금 적지만 그래도 언제나 우리 비전키즈에서 묵묵하게 모범적인 학생으로 잘 자라고 있는 것에 참 너무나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연우 지금처럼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또 기쁨이 되는 우리 연우가 되길 전도사님이 늘 기도하고 있으니까 연우 화이팅하고 생일 축하해. 자, 지금 이제 또 마지막 이제 세 번째 친구 우리 미네를 위해서 전 전도사님 편지를 썼습니다. 자, 한번 미네를 위해서도 쓴 편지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o 미네, 미네에게. 안녕 미네야, 나는 김평강 전도사님이야. 이렇게 편지를 써서 너무 놀랐지. 원래 전도사님은 편지를 잘 쓰지 않는데 그래도 미네랑 좀 더 친해지고자 용기를 내서 편지를 쓰고 있어. 여름방학 즐겁게 보내고 있어. 코로나 때문에 어디 많이 놀러 가지도 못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남은 방학 동안은 즐겁게 잘 보냈으면 좋겠어. 전도사님은 사실 미네를 조금 걱정했어서, 왜냐하면 코로나 때문에 잘 못 나오다가 중간에 비전키즈 들어와서 갑자기 적응한다고 힘들진 않을지, 그리고 처음 본 친구들과 잘 지낼지, 그리고 특별히 이 재미없는 전도사님 설교 시간에 힘들진 않을지 이런 걱정들을 많이 했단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 전도사님의 걱정이 아무 의미 없었던 것 같아. 매주 비전키즈 잘 참석해주고 선생님 말씀도 잘 듣고 예배도 잘 드리는 모습을 보니 참 안심이 돼. 분명히 하나님께서도 미네의 그런 예배드리는 자세에 대해서, 그리고 미네가 이렇게 예배 나오는 것에 대해서 정말 기뻐하실 거라고 생각해. 그런 지금처럼 교회 잘 나와서 같이 예배드리고 잘 지냈으면 좋겠어. 코로나가 끝나면 좀 더 전도사님과 더 많이 이야기하고 친해졌으면 좋겠어. 또 비전키즈에 좋은 친구들 많으니까 그 친구들과 잘 지내고 정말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으면 좋겠어. 생일 정말 축하하고 다음에 보자 미네야. 안녕. <laughs> 자, 또 이제 김평강 전도사님이 썼습니다. 자, 이렇게 또 미네는 사실 우리 비전키즈에 온 지 이제 얼마 <laughs> 정확히 기억 안 나네요. 그래도 몇 달은 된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원래 미네가 코로나 때문에 잘 못 나오다가 이렇게 비전키즈 갑자기, 아, 갑자기 아니죠. 이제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미네가 이런 걱정들을 참 많이 했는데 그래도 그런 모습을 보면은 사실은 미네는 이 영상 보면서 아, 전도사님 저 진짜 힘든데 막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전도사님 보는 입장에서 봤을 때 그렇게 정말 처음 비전키즈에 왔을 건데 당황하지 않고, 처음 나왔나요? 아, 나온 지 갑자기 나와서 이렇게 적응도 안 되고 이렇게 생각도 많은 있었을 건데 그래도 혼자 이렇게 나와 어머니와 함께 이렇게 비전키즈 나와서 예배도 잘 드리는 모습 보니까 너무나 마음이 안심이 됩니다. 전도사님 괜한 걱정을 정말 편지의 내용처럼 했던 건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미네를 위해서, 그리고 앞에 나와 있던 우리 연우와
우리 희찬이 위해서 전도사님이 늘 기도하겠습니다. 정말 예배하는 친구들 됐으면 좋겠고, 사람들이 인정받고 또 하나님께 인정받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세상의 희망이 되고 소망이 되는, 빛이 되는 귀한 우리 친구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 우리 저와 우리 비전키즈 선생님들, 그리고 우리 희찬이, 우리 또 연우, 민의 부모님이 늘 기도하고 있을 거라 생각하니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laughs> 너무 슬픈 BGM 너무 켜서 그런 거 아닌가 생각했는데, 자, 전도사님이 오늘 우리 희찬이와 연우와 민혜를 위해서 기도를 하고 오늘 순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비전키즈의 8월달에 이렇게 귀한 하나님의 선물들 3명을 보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희찬이, 우리 연우, 또 우리 민혜 한 명 한 명 하나님 귀하게 보고 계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자 하나님의 귀한 또 기쁨이자 하나님의 희망이자 소망이자 빛이자 또 조그만한 새싹이자 또 조그만한 우리 귀한 하나님의 마음이자 정말 이렇게 이 친구들 계속해서 바라보고 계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먼저 간절히 바라볼 것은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날마다 성장할 수 있게끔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세상의 어떤 것보다 예수님만큼 귀하신 분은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살려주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그 신앙이 늘 자라는 우리 사랑하는 희찬이, 우리 연우, 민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질 때에 하나님, 그 믿음의 복음을 잘 전하고 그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는 사명을 우리 친구들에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에게 비전을 주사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향한 계획과 섭리가 날마다 잘 이루어질 수 있게끔 도와주시옵고, 우리 친구들의 비전, 하나님의 비전이 우리 친구들의 꿈이 되게 하시옵고, 하나님 그 비전을 따라서 늘 힘차게 걸어가는 우리 새 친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비전 퀴즈에서 늘 기도하고 늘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힘쓰기를 원합니다. 각 반에 있는 담임 선생님, 우리 이 세 명을 섬기고 있는 또 우리 부모님, 하나님 힘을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뜻에 맞춰서 자기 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자라는 우리 희찬이, 연우, 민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늘 하나님께 사랑받고 늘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인정받는 귀한 친구 되게 하여 주시옵고, 크면 클수록 키가 자람에 하나님의 지혜와 영성이 풍성해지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희찬이와 연우와 민혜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그리고 너무나 사랑하셔서 이 친구들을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이 세 명의 친구에게는 다음 주 중으로 전도사님 꼭 생일 케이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프티콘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모님 통해서 우리 생일 케이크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미션 축제를 또 이렇게 또 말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전도사님이 오늘 생각해보니까 오늘 찍으면 아니고 지금 안 되고 우리 9월 첫째 주에 찍어야 되는데 이제 뭐 한 명 한 명 호명해주고 미션의 그런 현황들을 제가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아직 네 번째 미션에 대한 그런 현황들이 아직 완료가 되지 않아서 전도사님이 화요일이 아니죠. 원래 주일이었나요? 주일까지, 아니요, 원래 그냥 월요일까지로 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까지 우리 그 담임 선생님한테 자신이 미션 했다는 것을 꼭 보내주시고, 이번 주 미션이 뭐였죠? 110편, 119편, 100 몇 절이죠? <laughs> 기억이 안 나네요. 100, 100, 아무튼 그 절이에요. 자, 두 절을 암송하는 건데, 두 절을 암송해서 동영상으로 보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동영상이 부끄러워서 저는 뭐 다른 걸로 방안이 없을까요? 하면은 꼭 담임 선생님한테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웬만하면 영상으로 찍어주세요. 영상을 찍어야 전도사님이 아, 이 친구 암송했구나 이렇게 알 수 있으니까요. 암송으로 웬만하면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게으른 마음으로, 찍기 싫은 마음으로, 편안한 마음으로 암송을 하면은 물론 쿠폰은 전달되겠죠. 미션의 그런 정립은 되겠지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좋게 보실까 안 보실까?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미션을 한 것을 그것만 보시는 게 아니고 그 미션을 하고 있는 그 마음 자세, 중심을 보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미션을 잘 수행하는 우리 미션이 아니고 <laughs> 비전교회 친구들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8월 생일 우리 또 희찬이, 연우, 민혜 포함해서 우리 모든 비전교회 친구들 이번 한 주 동안 힘차게 보내시고 아마 다음 주 중으로는 잘하면 볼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잘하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것도 하나님께 우리 계속 기도합시다. 그래서 우리 비전키즈 예배가 정상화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 예배들이 정상될 수 있도록, 회복될 수 있도록, 또 코로나가 빨리 물러갈 수 있도록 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도 계속 기도할 테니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한 주도 힘차게 보내시고 전도사님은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